그래서 이번 시간 좀 선생님한테 잘 어울리는 주제인데 말 한마디가 가지는 힘에 대해서 찍어볼까 합니다.
네. 음. 말 한마디가 가진 힘이 굉장히 대단하죠. 음, 우리 말. 말에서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도 이게 제 저한테 있는 이 에너지체가 나가는 거예요. 근데 긍정적인 좋은 말, 그런 에너지가 나가냐, 아니면 부정적이고 막 그냥 비판하고 이런 에너지가 나가냐, 이런 데에서 차이가 또 굉장히 크죠. 우리가 그렇잖아요. 말 한마디에 천냥빚 갚는다. 그 옛말이잖아요. 옛 어르신들 말이 하나 어, 그릇된 게 없어요. 제가 이렇게 보니까 시절을 이렇게 발자취를 들어보면 정말 옛날 어르신들이 정말 신인 거예요. 어, 그 자체였던 거예요. 그래서 뭐 점을 보러 오거나 이렇게 오신 손님들 정말 정말 너무 많이 안 좋으신 분들도 많아요. 대부분 답답해서 오시고 힘들어서 오시고 이런 분들이 태반이죠. 그런 분들한테 야, 너 진짜 올해 너무 힘들다. 죽, 정말 죽겠구나. 야, 너 정말 힘드네. 어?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. 어? 이렇게 해서 보내면 얼마나 힘들겠어. 얼마나 어깨가 더 처지겠냐고요. 그래서 저는 말 한마디라도 뭐 굳이 뭐 구술 안 하고 저한테 뭘 안 해도, 아, 올해만 넘기면 내년부터는 괜찮으니 힘내라, 용기 가져라. 응? 그렇게 말 한마디라도 그렇게 좋은 에너지를 줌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용기를 얻고 힘을 갖고 갈 수 있게끔. 누군지 마찬, 누구든지 마찬가지예요. 사람이라면 어, 이 정신이 있고 마음이 있는 이 인간들이라면 항상 어, 좋은 기운, 좋은 에너지를 받고 싶어 하지 나쁜 기운, 나쁜 에너지를 받고 싶어 하진 않아요. 어, 그래서 항상 우리가 그렇잖아요. 그 사람 만나면 항상 좋고 기분이 좋고 또 헤어지면 또 보고 싶고, 응? 궁금해지고 이런 사람이 돼야 되거든요. 그거는 즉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에너지체가 너무 좋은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꾸 고픈 거예요. 그 에너지가. 왜? 그 내가 갖고 있지 않은 상대방이 갖고 있는 에너지가 정말 좋고 아주 그냥 뭐, 어, 지, 뭐 질이 좋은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정말 그 사람이 보고 싶고 또 만나고 싶고 또 대화하고 싶고 막 이런 거예요. 근데 어떤 사람이랑 있으면 막 짜증이 나고 신경질이 나고 어, 막 금방 헤어지고 싶고 막 같이 한 공간에 있는 것조차 숨 쉬는 것조차도 막 정말 기분 나빠 막 이런 사람이 있어요. 그런 사람은 생각 자체가 정말 그 이 마음이 아주 좋지 않는, 응? 에너지 작용이 많은 거예요. 그 에너지 작용이 상대방한테도 주기 때문에 거부감이 가고 싫고 빨리 헤어지고 싶고 또 만나고 싶지 않고 전화벨 울리는 소리만 봐도 짜증이 나고 <laughs> 이럴 때 있어요. 어. 그래서 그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좋은 말을, 말 한마디 좋게 해야 된다. 이거는 즉 그 사람의 생각, 마음이거든요. 정신이에요. 그래서 그런 긍정적인 좋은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는 사람하고 친해져야지만이 나도 같이 나쁜 안 좋은 그런 음, 기운의 작용이 없어지고 빠져나가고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 마련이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꼭 굳이 하려고 노력을 안 해도 어, 우리 몸 안에 있는 영체는 다 느껴요. 영은 다 느끼거든요. 이 사람은 좋은 사람이다. 이 사람은 나쁜 사람이다. 꼭 무당이라서가 아니라 무당이 아닌 일반인들도 어느 정도는 그 기운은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또 거기서 사기 안 당하는 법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. 그래서 딱 봤을 때 어느 정도 느껴요. 본인들도. 어, 이거 좀 불안하고 하기 싫다 이러면 하지 말아야 되고, 또 이 사람하고 만나기 싫다, 정말 좀 안 좋다. 근데 그런 사람하고 또 안 좋은 에너지 작용체를 자꾸 분산을 시키는 그런 사람하고 같이 있고 같이 생활하다 보면 나 또한 같이 망하게 되는 거예요. 하는 일도 안 되게 되고. 응. 강아지가 맞대네요. 어. 되게 짖네 오늘따라. 어. 그래서 어, 말 한마디, 음, 긍정적인 에너지, 항상 상대방한테 좋은 어, 말 한마디 천냥백 갚는다듯이 좋은 기운을, 좋은 말을 해, 용기 줄 수 있는 그런 말 한마디로 어, 상대방과 같이 같이 어우러져서 좋게 좋게 잘 되셔서 살았으면 좋겠어요. 음, 그래서 말 한마디, 너 할 수 있어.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어. 음. 너는 생각에, 생각하는 게, 어제도 제가 점 보러 오신 그 손님한테도 그분 같은 경우는 정말 지금 하는 일은 정말 안 돼요. 너무 어렵고 힘들어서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으시 심정으로 정말 좋은 따뜻한 말 한마디 듣고 싶어서 오신 거거든요. 그래서 그, 그분들은 이제 점을 뭐 맞추고 안 맞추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제 용기, 기운나게 희망과 용기를 좀 주셔서 어, 상대방과 좀 항상 보고 싶은 사람이 되고 항상 같이 있고 싶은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네.
아, 네, 선생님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